농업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전라북도 농가가 심리적 저지선으로 여겨졌던 십만 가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현재 우리 농업의 경쟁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간 지원 정책은 방향이 맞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고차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완주에서 아열대 작물 패션 프루트를 재배하는 윤선웅 씨는 소비자와 직거래를 통해 상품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신뢰를 더 쌓을 수 있는 것, 그게 가장 좋은 거고요. 그다음에 도매시장 거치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제 이익이 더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통계청 조사 결과 전북 지역 농축산물 판매 경로는 농협, 농업법인과 소비자 직접 판매 방식이 대세를 이루며 이천 년 이후 이십 년 새 각각 칠십칠 퍼센트와 이십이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전통 방식이었던 수집상이나 정부기관을 통하는 방식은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농가 수는 이십 년 새 십삼만 칠천 가구에서 구만 삼천 가구로 삼십이 퍼센트가 줄면서 그동안 전북 농업의 심리적 저지선으로 여겨졌던 십만 농가가 무너졌고 전국 평균 감소율을 훨씬 웃돌았습니다. 이십 년 새 오십 세 미만 젊은 농가는 이만 구천 농가에서 칠천 농가로 줄었는데 전체 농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농촌에서 농업을 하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고령화됐다는 반증입니다. 천구백구십 년과 이천이십 년을 비교하면 논벼 비중은 큰 폭으로 준 대신 수익이 좋은 과수와 밭작물이 늘었습니다.
보조금 정책에서 사람을 지원하는 이른바 보조인 정책으로 우리 청년 후계농업 인력을 더욱 늘리기 위한 이런 지원 대책.
이번 통계를 통해 수십 년간 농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농업 지원 정책이 제대로 결실을 맺고 있는지 전면적으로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차원입니다.